안녕하세요, Gyuya입니다. 종강한 대학생분들 그리고 휴가를 앞둔 직장인분들 해외여행 어디 가실지 많이 알아보고 계실 텐데요. 해외여행 준비하면서 가장 귀찮고 부담되는 건 아무래도 항공권일 것 같아요. 이날에 가자니 너무 비싸고 또 저날에 가자니 경유시간이 너무 길고 또 어떤 건 너무 싼데 경유를 두 번이나 해야 되고 이런 적 다들 있으셨죠? 그래서 오늘은 십일 년차 여행자이자 전 여행사 직원이었던 제가 그동안 여행하면서 쌓아왔던 항공권 예약과 관련된 팁들을 하나씩 풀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뒤에서 말씀드릴 방법들을 통해서 국내선은 왕복 만원대, 국제선은 일본, 홍콩 십만 원대부터 유럽 직항 오십만 원대까지 아주 저렴하게 항공권을 예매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주변에서 항공권 어떻게 그렇게 싸게 예약했는지, 항공권 특가 정보 어디서 받아볼 수 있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십일 년에 걸쳐 축적한 저만의 팁을 이번 영상에서 모두 풀 예정이니까 좋아요랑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눌렀죠? 한번 눌러주세요. 아, 참고로 이번 영상은 이 방법대로 하면 무조건 싸게 살 수 있다 라기보다는 이 방법들을 알고 있으면 조금 더 똑똑하게 항공권을 끊을 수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항공권 검색하실 때 아마 가장 많이 사용하실 스카이스캐너, 일명 스스를 활용하는 세 가지 방법인데요. 일 번 다구간 검색 기능 활용하기, 이 번 어디든지 검색 기능 활용하기, 삼 번 취항 요일 확인 후 검색하기입니다. 먼저 다구간 검색 기능은 특히 유럽 배낭여행처럼 여러 국가나 도시를 여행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기능인데요. 의외로 편도나 왕복 검색을 이용하는데 다구간 기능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구간 검색은 출발지와 도착지가 다른 여러 편의 편도 항공권을 묶어서 한 번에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서 인천에서 런던으로 들어간 다음 유럽을 여행한 뒤 파리에서 인천으로 돌아온다면 인천 런던 항공편과 파리 인천 항공편을 마치 왕복 항공권처럼 한 번에 구매하는 식이에요. 이 방법을 왜 추천드리냐면 편도로 각각 나눠서 끊는 것보다 다구간으로 끊는 게 대부분의 상황에서 더 저렴하기 때문이에요. 스카이스캐너뿐만 아니라 항공권을 검색할 수 있는 많은 사이트에서 다구간 검색 기능을 지원하니까 한 번씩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어디든지 검색 기능인데요. 이건 돈은 있는데 아직 어딜 갈지 못 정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기능이에요. 스카이스캐너 메인 홈페이지에서 어디든지 검색 버튼을 누르면 입력된 날짜에 전 세계 곳곳으로 가는 항공권 금액을 국가별로 보여줍니다. 하나씩 내려보시면서 나의 예산과 여행 취향에 맞는 국가를 선택하시고 국가 내에서 도시까지 선택해주시면 항공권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나는 여행 날짜도 아직 정하지 못했다면 몇 월에 갈 건지만 선택하고 검색을 할 수도 있는데요. 캘린더의 날짜 선택칸에서 이달 전체를 누르고 내가 출국할 달과 귀국할 달만 지정해주면 그 달 내에서 가장 저렴한 날짜들로 조합해 항공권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조금 번거롭지만 나름 유용한 방법인데요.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까지 어떤 항공사들이 취항을 하는지 먼저 알아보는 방법이에요. 간혹 스카이스캐너 무작정 검색하다 보면 갈 때는 직항으로 가는데 돌아오는 건 경유 이, 삼 회로 이상하게 검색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건 항공사들이 매일 그 항공편을 운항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몇 번 요일을 정해놓고 운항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카이스캐너를 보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도시까지 어느 항공사를 통해 갈 수 있는지 먼저 알아보고 출발 도착 시간대와 경유 시간이 마음에 드는 항공사를 한두 곳 정도 먼저 정해보세요. 그리고 그 항공사가 취항하는 요일들로 조합해서 날짜를 검색하면 조금은 비싸더라도 쾌적한 항공편을 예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항공권 특가와 관련된 팁인데요. 사실 항공권 특가는 특가 정보만 미리 알고 있으면 나머지는 티켓팅 싸움이라 정보를 얻는 방법이 하나의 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항공권 특가 정보를 어디서 어떻게 얻는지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일 많이 활용하는 건 아무래도 인스타그램인데요. 특히 국내 저가 항공사들의 특가 소식을 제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저는 에어서울, 제주항공 같은 곳들의 공식 계정을 팔로우 해놓고 가끔 올라오는 이벤트나 특가 소식들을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많은 항공사들의 계정을 일일이 다 팔로우하고 특가 소식이 올라올 때마다 확인하는 게 솔직히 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여러 항공사들의 특가 소식을 모아서 한 번에 보여주는 계정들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즈 매거진, 두 번째, 트립고잉. 이 두 계정은 채널 성격에 맞는 다양한 소식들을 발행하면서 항공사 특가 소식이 있을 때 피드 게시물로 올려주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들보다 더 편할 거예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외에 항공권 특가 정보를 볼 수 있는 사이트로 저는 마이리얼트립의 항공 특가 스캐너를 추천하는데요. 제가 근무했던 회사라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서 한 번쯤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마이리얼트립 홈페이지에서는 더보기에 있는 항공 특가 스캐너, 앱에서는 항공을 누른 뒤 항공 특가 스캐너 메뉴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들어가 보시면 국가나 대륙별로 다양한 항공사들의 특가 정보를 한 번에 보실 수 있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특가로 판매하는지, 탑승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한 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지금 진행 중인 특가를 바로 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국내 엘씨씨뿐만 아니라 대한항공, 아시아나 같은 에프에스씨, 외항사의 특가 정보까지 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데요. 다만 이미 진행 중인 특가들이기 때문에 성수기나 연휴 같은 경우에는 이미 특가 항공권들이 매진돼 있을 확률들이 좀 높습니다. 이 방법은 휴학하시고 여행을 가시는 대학생이나 워케이션이나 출장을 준비하는 직장인분들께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팁은 항공권 학생 할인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항공권도 학생 할인이 있다고 하실 수 있는데 있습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이천십팔 년 겨울에 폴란드 직항 항공권을 왕복 오십오만 원에 끊었어요. 학생들의 여행 준비를 도와주는 키세스 항공이라는 여행사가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학생의 기준은 아이에스아이씨 국제학생증을 소지한 사람입니다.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대학원생 등 주 십오 시간 이상의 교육을 받는 학생이라면 아이에스아이씨 학생증을 신청할 수 있고, 요즘은 국제학생증과 체크카드가 결합된 학생증을 만들어주는 대학교들도 많더라고요. 현재 키세스 항공에서는 폴란드 항공, 루프트한자, 핀에어, 터키항공, 케이엘엠, 에어캐나다 총 여섯 개 항공사의 학생 예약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이전보다 요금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목적지에 따라 일반 요금보다 훨씬 저렴한 곳들도 있고, 요금 할인뿐만 아니라 위탁 수화물을 추가해주는 혜택도 있으니 한 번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제학생증은 항공권 예약 외에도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관광지 입장 할인 혜택들도 많으니까 만들어두시면 두고두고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지금까지 항공권 예매와 관련된 굵직한 팁들을 소개해드렸고, 지금부터는 소소한 정보들과 팁을 조금 빠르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팁, 항공사 공홈도 꼭 들어가 보기. 스카이스캐너 같은 곳에는 보이지 않는 할인 코드나 프로모션 이벤트, 특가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팁, 항공권 싸다고 무조건 예약하지 않기. 출발, 도착 시간, 도착지 공항에서 시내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등도 확인해보세요. 싸다고 무작정 예약했다가 공항에서 노숙하면서 하루를 날릴 수도 있습니다. 또 경유가 있는 항공편이라면 경유 시간, 경유하는 공항에 와이파이나 즐길거리 등이 있는지, 경유 시간이 길다면 비자가 필요한지, 항공사에서 식사 바우처를 제공하거나 공항 밖으로 나가는 stopover, layover 등을 제공하는지 함께 알아보시면 좋습니다. 네, 여섯 번째 팁, 창가나 복도 좌석 선택은 취향에 따라 나뉘겠지만 항공편의 이동 방향과 시간에 따른 해의 위치, 도시 랜드마크를 창밖으로 볼 수 있는 방향, 총 비행시간 등을 고려해보세요. 저는 주로 해가 있는 창가 쪽에 앉아서 사진 좀 찍다가 창문 밝기를 낮추고, 비행시간이 길거나 밤 비행일 때는 복도 쪽 좌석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팁이라고 하긴 애매한 소소한 정보들까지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타본 항공사들 중에 주관적으로 선호하거나 눈여겨보고 있는 항공사들인데요. 일 번 에어프레미아. 국내 최초 에이치에스씨 항공사로 중장거리 노선을 주로 취향해요. 이코노미석도 넓은 legroom, 비수기 뉴욕 왕복 백만 원도 안 하는 저렴한 가격, 대학생이나 직장인을 대상으로 하는 할인이나 항공권 원 플러스 원 이벤트 등 다양한 장점이 보여서 언젠가 한번 타보고 싶은 항공사입니다. 이 번 에미레이트 항공. 제가 오십 번 넘게 비행기를 타면서 경험했던 항공사들 중에 모든 면에서 여기가 원탑이었어요. 삼 번 엘오티 폴란드 항공. 학생 할인을 제공한다는 메리트가 가장 컸고요. 외항사지만 기내에서 신라면을 무료로 제공해서 귀국할 때 비행기에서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비행기에서 라면 냄새 한번 퍼지니까 한국인분들 다 알아채고 라면 받으러 가시더라고요. 외국인들은 다들 어리둥절해 했던 게 재밌었습니다. 다음은 여행 준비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은 사이트들이에요. 일 번 시트맵스. 항공사별로 그리고 항공기 기종별로 좌석을 추천받을 수 있는 사이트예요. 등받이 조절이 되는지, 창밖 view가 날개에 가리는지, 화장실이 가까워 냄새가 나지는 않는지 등을 좌석별로 볼 수 있어서 장거리 비행을 앞두고 있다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내 저가 항공사들도 모두 있습니다.
이 번 Sleeping in Airport. 해외 공항에서 노숙을 해야 할 때 참고하시면 좋은 사이트예요. 공항 이름을 검색하면 와이파이, 짐 보관, 휴대폰 충전, 샤워 등 필요한 정보들을 모두 볼 수 있어요. 내용이 너무 많아서 어려우시다면 메뉴 하단에 있는 Things to do in Airport를 눌러보세요. 공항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림으로 알기 쉽게 보여주고 그림 옆에 위치와 금액 정보까지 나와 있어서 보시기 더 편리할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팁들을 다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까 십일 년 동안 여행하면서 쌓았던 경험들이 마냥 쓸데없는 경험은 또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설명하면서 참고했던 사이트들은 이 영상 아래 본문에 링크로 남겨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항공권 외에도 여행의 모든 과정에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시리즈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영상의 댓글이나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문의해주시면 영상 기획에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 내일 모레 도쿄 가요.